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방송 청개구리 박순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재성입니다.
예, 8월 15일 토요일입니다. 뭐 한 주 쉬고 나서 지난주도 뭐 저는 토요일 날 메인 승부 야호 선샤인에 믿는 기수 놓고 문세영 자르고 캡틴 로드 제대로 때려드렸는데 막판에 배당이 폭풍바람이 불면서 대끼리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조금 맥은 빠지셨겠지만 후반부 승부경주 맞춰드렸고, 일요일도 배당짜리 뭐 럭셔리 윈 그리고 또 신영철 기수의 또 이변마 하나 또 놓고 잡아드려갖고 그냥 체면 출연했습니다.
네.
배의원도 뭐 제래도 승부경주 뭐 좋은 거 있었나요?
예, 이 토요일 뭐 승부경주 4개 승부처 중에서 3개를 잡아냈고요.
오.
뭐 하만식으로 시작해서 하만식으로 끝내드렸습니다. 일요일 날 약간의 좀 아쉬움 남았던 경주가 더러 보입니다만, 나름대로 뭐 소폭의 성과를 거뒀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승부 기수들 뿐더러 저희가 뭐 불러들여서 깨졌던 마필들 오발탄 보세요. 오발탄 제가 강승부로 안고 왔었는데 이번에 50일 달고 박태정에 뭐 그냥 쌍 대가리 쳤습니다. 페로비치 때는 안장이 돌아가 버리면서 너무나 아쉽게 3등을 왔었는데 배당이었는데 그 현장에서 촉 있는 분들은 그냥 주워 먹은 거죠.
그렇죠. 메인 승부였었는데 그때 27배짜리 아직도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그게 또 승부였었어요.
예.
그죠. 어쨌든 뭐 사연 있는 말들 제대로 공부해서 잡아내고 확실한 정보로 때려 드릴 테니까 응원들 많이 해주시고, 토요일 승부처 7경주, 10경주, 11경주가 배의원 승부처입니다. 10, 11이 연타니까 기대 한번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4경주, 8경주, 13경주에서 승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국 기수 2명, 다케하시가 완전히 지금 말 타는 게 완전 변했어요.
예. 기승술 자체도 처음부터 상당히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기수고, 다케하시 기수가 한국 줄에 뭐 그렇게 빨리 적응을 못한 상태였었고, 문제는 이제 무엇보다도 될 수 있는 마필의 기승을 조금 못했었어요, 사실.
네.
요즘에 이제 되는 마필의 기승했을 때 역시 사이즈가 나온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아주 쫙 깔려갖고 때릴 때 보면은 이크보다도 맨 처음에 들어올 때 말씀드렸죠. 이크보다 낫다 그랬는데 그 집중력 하나만큼은 아주 좋아졌습니다.
예.
이제 그 외국인 기수 2명 그리고 감량 기수들 몇 명 활용하고 나면은 지금 뭐 기존의 기수들 경주 때 보이지도 않는 경우가 많죠. 뭐 박으름 기수도 그렇고 서승훈 기수도 그렇고 순식간에 또 한번 무너지는 그런 모습 보여주는데 문세영이가 이제 지난주는 많이 못 들어왔어요.
그렇죠.
문세영 기수가. 이유가 휴장 때 나와서 일을 안 했지만 이번 주만큼은 풀로 조교를 한 말들 갖고 나오기 때문에 또 배팅 중심에 놓고 한두 마리 정도만 잘로 가시면은 또 재밌는 경주 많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1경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군 1200m 경주입니다. 이거 1번 크린업킹 잘 아는 말이죠.
예, 데뷔 전에 강하게 한번 추천을 드렸었는데 역시 모래에 대한 약간의 민감한 반응을 보였고 1000m에서 다른 마필들이 너무나 잘 뛰었습니다. 사실 당시에 위너스 글로리, 삼광이, 금빛 노드, 자, 이런 마필들이 앞에 세 마리가 뺑 돌았기 때문에 추입할 뭐 시간적 공간적 여유가 조금 모자랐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뭐 외곽이라면 또 모를까 1번 게이트니까 하만식 기수 뭐 트가 안 맞히죠 또.
네, 1200m 첫거리 도전입니다만 선행형 마필이 외곽으로 밀렸기 때문에 초반에 자리 잡기에는 상당히 좀 수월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죠? 예, 여기에 이제 상대 말들 12번 위즈 스피드 전번 뭐 앞전 두 번 다 느낌이 별로 안 좋은 말이었는데 또 외곽에서 이거 어떨까요?
네. 요게 이제 데뷔 초만 해도 체중이 한 500kg 가까이 나가던 마필인데 체중이 무려 한 40여 킬로가, 3, 40kg가 그냥 빠지면서 제걸음을 못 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후진입 신청을 하고 나오는데 마필이 뭐 베스트 컨디션은 아니기 때문에 현장에서 강하게 인기를 모아주겠습니다만 조금 더 힘이 좀 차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10번 월드 퓨전 뭐 매니피의 일심전력 그래서 기대를 상당히 마방에서 많이 한 말인데 완전히 풀빵이에요. 이게 살아날려나 모르겠네. 참.
사실 직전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이만큼 온 것도요.
월드 퓨전이 4착을 오길래 야, 이게 어떻게 4착을 오지? 물론 선행은 갔습니다. 당시 선행 상대마가 안쪽에 있었던 나나였어요. 그거 뭐 뛰어넘고 진이기면서 질로 시종 막혔던 무패무적한테 따였는데 크게 뛸 말 같지는 않습니다.
네, 뭐 벌써 보여줬어야죠. 5전 동안 못 들어왔는데 그래도 현장에서 1번 한번 세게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 놓고 공략하면은 먹을 건 있겠죠.
예, 뭐 대한축마가 아직은 잘 안 보이는 경주이기 때문에 의지를 좀 파악을 해야 되겠고 현장까지 말 상태까지 꼼꼼히 좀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1번 크린업 킹은 배의원이 확실하게 책임져 줄 테니까 1경주 쉽게 먹고 가기 바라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육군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도 강축은 없습니다.
예, 고만고만한 마필 접전입니다.
네. 뭐 최근 육군 뭐 3세말들이 거의 뭐 쓰레기급이죠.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들. 2세마들 같은 경우에는 2세마 경주가 있는 주에는 3세마 경주 2세마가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육군 이 똥말들 그냥 못 살아남게 그냥 애초에 나이 제한 없었으면 좋겠어요. 2세말들 확 껴갖고 빨리 뺄 거는 빼고 그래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 한 4-5마리는 저거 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그런데 많죠.
버릴 말들 많습니다, 여기.
이번 경주 그나마 봐야 되는데 축은 뭘로 볼까요?
일단 인기권에 있는 마필들이 1번 멜로디 뮤직, 3번 JS킹, 7번 킹나이트, 8번 미러클 엔젤. 자, 요 정도 마필이 입상권이고, 뭐 5번 미러클 돌풍 한 마리 더 보면 요 정도가 복병권인데 조금 공격적으로 좀 가보고 싶습니다. 어차피 이제 3번 JS킹은 1200m 적정거리고 뻔한 인기 마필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논외로 하겠고요. 1번 멜로디 뮤직이 나옵니다. 사실 직전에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뭔 말인가. 갑자기 느닷없이 외곽에서 선행 뿅 튀어나오는데 18점 만에 원래 스타트와 동시에 저 바닥에 누웠다가 그냥 저 바닥에서 끝나던 그런 마필인데 분명히 앞에 가서 힘을 쓰고 싸웠습니다. 당시 이제 신대정 기수가 첫 승을 오래간만에 이제 했을 때 뭐 하트밴드하고 나란히 뛰면서 나름대로 근성발이를 해줬기 때문에 10번 게이트에서 1번 게이트, 단독 선행 찬스인데 뭐 안 볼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1번 멜로디 뮤직 강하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확실하게 뭐 이건 심시를 말은 아닙니다. 다 도찐개찐이니까 멜로디 뮤직 놓고 한두 방 압축해갖고 현장에서 날리도록 하겠고, 미리 하기보다는 현장에서 누려봐야 되는 경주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3경주입니다. 육군 1300m. 요번에 뭐 이제 3세말들 또 여기 2세마까지 이제 껴들었는데, 바로 이렇죠. 3세마들이 2세마한테 안 됩니다. 5번 퀸턴 미프 뭐 데뷔전보다 훨씬 좋아 보이겠죠?
예, 데뷔 전에 강력한 인기 1위를 구가했던 마필인데 상시 상대들이 좀 셌습니다.
은남자랑 그죠?
장상킹덤, 은남자랑, 뭐 지난주에 저 은남자랑 놓고 승부도 때려드렸는데 뭐 질롬한테 졌고 전개도 약간 좀 꼬인 감이 있기 때문에 능검 당시 기승했었던 문세영 등짝이라면 이 정도 편성이라면 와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또 여기에 이제 부산에서 올라온 4번 엔젤파크 이거 보니까 또 생각이 나서 뭐 얘기하는데 서울 마주협회에서 마사에 공문을 보냈더라고요. 부산말들 서울에 못 올라오게 해달라.
네.
왜냐 서울말도 내려가는 게 있었는데 서울말은 안 내려가고 다 부산말들만 올라오니까 뭐 그러는데 또 좋은 말들 안 올라오고 그죠?
그렇죠. 부산에서 이제 쓸 만큼 써먹다가 도저히 그 편성에서 안 되니까 서울에 되는 편성 찾아 쓰려고 올라오는데 올려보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예, 뭐 부산에 가서 그냥 있다가 퇴학하는 게 좋고 어쨌든 뭐 반대는 많이 하니까 지금 너무 일방적이기 때문에 좀 어떤 결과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를 제한을 두든지 아니면 한 5전 이상 뛴 말은 못 올라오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어야겠죠.
그렇죠. 네.
3경주 이게 승부경주 아니니까 그냥 까고 가죠. 이거 5번 1번에 한 방 때리십시오. 1번 지상정보 많이 살아났습니다. 이거 좀 사연이 있던 마필인데 이번에 완전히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뭐 장비천복, 뭐 이손 이런 거 팔린다 그러면은 해볼만 하죠.
그럼요.
네. 자, 사경주 박순철의 첫 번째 승부처이자 신마 승부처, 메인 승부처입니다. 이거 거의 뭐 A급까지 갈 수 있는 승부처인데 일단 제가 뭐 망아지 때부터 매입할 때부터 관여를 했던 마필들이 몇 주 나옵니다. 그 중에 강대가리다. 오죽하면 뭐 이거 타봉 기수가 최근 뭐 한 몇 달 중에 뭐 가장 마음에 드는 말을 만났다 그러는데 깜짝 놀랄 거예요. 누군지 알면은. 그 말 대가리 놓고요. 놓고 또 제 주력마방 마필 하나가 아주 잠재력이 높다 그러니까 그거 하나 가져가고 또 한 마리 재밌다 무조건 빼지 말라 이렇게 하는 말 하나가 완전히 깜깜입니다. 이거 최근에 주행검사가 뭐 엉망이에요. 주로 때문에 엉망이 났는데 사연 있는 말 딱 세 마리만 갖고 가는데 배당이 뭐 40배가 나올지 80배가 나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너무나 내용이 좋으니까 아주 특급 승부처로 한번 사경주 쌍대가리는 와 있습니다. 놓고 두 방, 세 방, 두 방 안에 어지간하면 끝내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5군 1000m 경주. 계속 출전 주기를 늘려서 나오는 1번 콰드리가가 출전을 합니다. 이게 근데 아주 좋은 말이면 이게 2등, 2등, 3등, 3등 이렇게 했겠냐고요. 그죠?
그렇죠.
폭발력은 있고 집중해서 뛰는데 스피드는 하나도 없는 말.
네, 데뷔전서부터 뭐 어마어마하게 인기마로 팔렸던 마필 오전 치르면서 제가 뭐 상당히 불안한 인기마로 분류를 했었던 그런 전력인데, 이번에 주기도 좀 길어졌고 뭐 발굽 질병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 마필한테 치명적인 질병은 분명히 아닙니다. 직전 1400m에서도 볼트샤인 일렉스터 결코 뭐 약하지 않은 편성에서 첫거리 도전치고는 야무지게 떠졌기 때문에 1번 게이트의 단독 선행, 뭐 쉽게 꺾지는 분명히 못하는 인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이 정도 기본으로 갖고 가겠고, 뒷말들 중에서는 어차피 뒷말도 뭐 자력으로 우승하기는 어려운 말들이니까 무난하게 콰드리가가 들어올 걸로 보이고, 또 다른 말 뭐 봐야 될까요?
역시 보면은 한 두 마리 정도 거론을 드리겠습니다. 5번 럭키 이글, 요거 1000m가 딱 적정거리 마필이고 요번에 발주만 관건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적 전개가 보장이 된 만큼 야무지게 한번 물고 늘어져 준다라면 끈질기게 입상권을 좀 바라볼 수 있겠고요. 12번 샤인클로버, 안쪽 게이트만 받아라, 안쪽 게이트만 받아라 아주 노래를 했었는데 딱 12번에 걸렸습니다. 게이트가 좀 민감한 마필이고 안쪽으로 좀 들어와야 되는데 초반에 앞선 공략이 관건입니다. 선두권에 붙여만 준다라면 뭐 버티는 능력은 있는 만큼 12번 샤인클로버 이렇게 두 마리 정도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네, 럭키그리 배당이니까 뭐 이렇게 삼복으로 엮으셔도 재밌을 것 같고, 뭐 저는 11번 여이킹 하나 잘라 드릴게요. 6월달 이후에 나오죠. 뭐 같이 뭐 저도 조교 내용 보고 물어봤지만 뭐 사지가 따로 논다. <laughs> 재밌는 얘기죠. 어차피 외곽이기 때문에 부민호 기수가 아직까지 좀 적응을 좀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6경주입니다. 5군 1200m 경주입니다. 6경주. 아, 이거 원래 출마 투표대로 나갔으면은 잘라버릴 말이 하나 여기 빼지도 못하겠네요. 이거 암말 편성 빠른 말이라.
네, 원래 4번 대촌 스토리가 1200개 출사표를 던졌다가 거기 상금 부족으로 떨어졌습니다.
4번 대천 스토리에.
그래서 1200 암말 경주로 넘어왔는데 여기 다른 마필이 하나 안 써버리는 바람에 어거지로 들어왔습니다. 선행 나갔을 때 괴력을 보였었던 마필입니다만 다리 쪽 질병으로 공백이 길어졌었던 직전 경주 거의 뭐 막판에 걸어오다시피 했는데, 자, 이번에 뭐 선행이 내가 선행이다 그렇게 장담할 만큼은 분명히 아니기 때문에 인기가 없다면 모를까 인기 마필로 팔리기 때문에 좀 의심을 많이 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원래 내용이 좀 불안했던 마필이니까 뭐 1번 놓고 들어가시면서 4에다가 때리시지는 마시고요. 다른 말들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10번 은산덕해도 내용 좋게 나오고 있고, 직전 경주가 너무 의미 없이 탔다는 부분을 또 감안을 하면은 뭐 말 상태는 예전에 입상하고 비슷하니까 요거 뭐 주의하시면 되겠고, 다른 거 뭐 볼 거 있을까요?
뭐 9번 쾌속순항이야 어차피 푸다닥하다 말 수밖에 없는 마필이고요. 야, 6번 원더라이가 직전에 어마어마한 폭탄 배당을 냈었던 마필입니다. 모래는 안 맞는 전개 속에 외곽 선입을 타니까 나름대로 좀 버티는 걸음을 보여줬었습니다. 이현종 기수가 기승하면서 감량 2점. 자, 이현종 기수도 최근 견습 기수 중에서는 뭐 상당한 기승수를 이미 여러 번 보여줬기 때문에 뭐 열심히는 탄다. 무조건 열심히는 타기 때문에 결과가 조금 궁금한 상황입니다.
네, 이거 뭐 1텐에 주력하시면서 6번 뭐 3복 이상 활용하시길 바라겠고, 다른 말 이렇게 센 게 없습니다. 이어지는 7경주는 배재성 위원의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재성입니다. 자, 토요일 첫 번째 승부처 5군 1400m입니다. 자, 이번 편성 넓게 보면은 4파전 2강 전력이 앞서 있는 가운데 두 마리 정도가 도전하는 양상입니다. 자, 배당판을 딱 열어보면은 3번 2강 사석, 7번 라운트로이, 8번 비세리온. 자, 세 마필의 인기가 집중되는 가운데 4번 황룡비상, 요 정도가 믿어 못 믿어로 팔려줍니다. 자, 8번 비세리온이 뭐 인기 1위가 예상이 됩니다. 자, 비세리온을 인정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만 노크셋 때리는 쌍승식 축이 따로 있는 경주입니다. 자, 그놈 놓고 비세리온에 한 방 때리겠습니다. 거의 뭐 반 정도 공개 승부로 가져가는 경주이기 때문에 여기다 한 방 뭐로 때릴지 쌍승식 대가리가 메이드가 돼 있다. 100% 맞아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한 방 철저하게 준비하겠습니다.
예, 한방 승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어지는 8경주 박순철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요번 경주 제가 정말 천불이 나는 말이 한 마리 나오죠. 10번 진격의 왕 직전에 노크 승부를 해드렸는데 김혜성 기수가 두 가지 정도 실수를 했어요. 선행마가 아니에요. 이거 선임마인데 그때 당초에 여기 나오는 14번 슈퍼 철인이 선행을 나갈 것으로 생각했는데 그게 안 나가버리니까 뭐 저절로 선행 경합이 돼버리고 <clears throat> 거기에다 이 말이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고개를 확 제쳐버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알기 때문에 겁을 내고 좀 소심하게 타는 바람에 너무 말을 몰아쳐서 깨졌습니다. 요번에는 뭐 이제는 그런 악벽 전혀 보이지 않고요. 한번 기회를 더 받은 만큼 놓고 들어갑니다. 어차피 뭐 인기만 나오는 13번 인비액티브, 요번에 이제 선행이 관건인 14번 슈퍼철인.
그리고 직전에 말이 됐었는데 뭐 금지약물 때문에 출전 취소를 한 3번 매직타까지 이런 말들 재밌는데 이런 말들 중에 두 마리 정도는 지금 깜짝 놀랄 마필이지만 뭐 여기서는 못 지워드리고요. 현장에서 꺾고 들어갑니다. 10번 놓고 들어가면서 배당마 하나 3복 이상 또 사연 있는 말 붙일 게 있기 때문에 중배당까지 노려갖고 한번 축 제대로 놓고 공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국사군 1400m 경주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번 로얄 빅토리 왜 이렇게 센 거예요? 나 이 말 세게 안 보이는데 끝끝내 이렇게 뛰네요.
네, 최근에 로얄 빅토리가 5번 입상할 때 전부 다 놓고 주력으로 불러드렸습니다. 직선줄에서 이제 답보 변환이 조금 됐다가 안 됐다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힘이 장사입니다. 지금 정주거리 1400m인데 뭐 조금 긴 거리가 나쁘지가 않은 그런 유형의 마필입니다만 1400도 힘으로라도 밀어붙일 수 있는 만큼 이전소 편성이면 56km도 충분히 극복발이 기대가 됩니다.
네. 최근에 최범현 입상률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프리 기수 그만두고 5조 계약을 하면서 이제 8마리 타야 되니까 타던 말들도 버려두고 딱딱 골라 타는 게 뭐 거의 한 되는 말은 한 50% 이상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이거 세게 보셔야겠고 6번 위즈 히어로는 어때요? 1400.
6번 위즈 히어로 뭐 크게 뛰는 것 같지는 않아요. 4전 3승인데 직전에 뛰는 거 보니까 아주 걸레를 짜더라고요. 문세영 기수가.
네.
역시 말이 그렇게 한번 심하게 무리를 하면 고장이 납니다. 10주 만에 나오고 있는데 조교 때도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물론 조교는 전형적으로 자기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이 말을 또 좋게 보는 사람은 좋게 볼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위지어를 보고 손 줄 알았어요. 뛰는 거 보고 뭐 졌다고야. 나오면 빨리 지워야지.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지우고 가겠습니다.
네. 직전에 뭐 50일 부중이었고 이제 부중이도 좀 늘었고요. 아직까지 좀 확실한 말 능력을 어떤 뭐 스피드를 보여주던 아니면은 뭐 정말 엄청난 순발력과 지구력을 또 보여주던 그래야 되는데 뭔가 부족은 분명히 있습니다. 3번 포리스트리 뭐 이것도 말 상태 괜찮고 12번 머치모가 57부중을 최고 부중을 받았는데 최근에 두 번 좋은 모습 보여준 건 조시가 났습니다. 어쨌든 감량기수 도전이니까 이것도 재밌게 보시고 뭐 다른 것도 있나요?
7번 동방의 새아침입니다. 6월 20일 날 비세바다가 선행을 갈 줄 알았는데 동방의 아침이 선행을 쌌어요.
직전에 1800 늘어난 거리 뭐 동방의 아침 그러다 말겠지 그랬더니 꽤 버텼습니다. 거의 막판까지 거의 버티는 그림을 보여줬고 로열 빅토르가 겨우 이겼습니다. 결국에 동방의 새 아침도 1400 적정거리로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의지만 보인다면 뭐 강력 도전이 예상이 됩니다.
네. 현장에서 뭐 6번 정도 한 번 더 판단해 드리면서 다른 말도 엮으면은 무조건 먹을 건 나올 것 같습니다. 6번이 인기 많이 끌 거예요. 그죠?
많이 팔려주길 좀 학수고대 하겠습니다.
네. 예, 많이 팔리면은 또 저희 한번 예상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10경주 배재성 의원의 10, 11 연타 승부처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재성입니다. 자, 토요일 10경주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국산군 1800m. 뭐 광복 70주년 기념이란 타이틀이 붙었습니다만 상금 규모는 똑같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뭐 경마 팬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뭐 기념경주라고 맞추면 뭐 돈 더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중만이 중요할 뿐입니다. 자, 이번 편성 4마리 정도가 팔립니다. 자, 4마리가 팔리는데 2마리를 완전히 잘랐습니다. 더군다나 직전에 제 팬들은 승부경주로 한구라를 할 때 이마필이 인기마로 팔렸었습니다. 그놈이 또 인기마네요. 또 자릅니다. 좋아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놈 또 자르고 또 승부를 봅니다. 자, 단통으로 한방 강력하게 승부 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10경주 단통 승부. 이것도 단통 때려서 엎어치려고 그러죠. 11경주.
예.
예, 11경주 배의원의 세 번째 승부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재성입니다. 토요일 세 번째 승부처입니다. 혼합 3군 1700m. 자, 앞선 경주가 단통 승부였다면 이번 경주는 두 방을 공략하는 경주입니다. 투툴 승부입니다. 놓고 때리는 충마가 있고 세 마리 정도가 3파전 양상으로 팔리는 가운데 가장 인기를 모으는 한두를 완전히 자르고 갬블을 겁니다. 이미 뭐 발전 잠재력이 빵점이다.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마필입니다만 나올 때마다 인기마로 팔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뭐 안 간 적이 없습니다. 가서 지고 있는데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거기다가 마권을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번에도 그놈을 확실히 자르고 들어가는 경주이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도 두 자릿수 배당은 나옵니다. 그 두 자릿수 배당을 겨냥해서 한방 승부처로 삼았고요. 인기 한 3, 4위권으로 팔리는 마필이 의지가 좋기 때문에 그놈은 맥시멈 본전 방어용으로 막아놓으면서 때리고 받치기 두 방으로 강력하게 붙겠습니다.
예, 때리고 맞히기 기왕이면은 좀 먹을 거 풍성하게 좀 들어와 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12경주입니다. 또 제정신 아니죠. 마사회 2군 1000m입니다. 아니, 1000m 경주가 재밌습니까?
재미 하나도 없어요.
네, 줄 서서 가는데 아니면 아예 직선으로 1000m 뭐 뛰게 저쪽으로 바꿔갖고 상위군 경주는 진짜 뭐 단거리 제왕 뽑기를 하든지, 이거는 뭐 게이트 싸움에 초단거리 1000m까지 해서 이게 뭐 2군까지 올라온 말들을 이런 식으로 갈수록 그냥 gamble로 만드는 것 같아. 이거 그냥
뭐 세계화 추세에 맞춰간다는 포석은 뭐 마사에서 하는 얘기고요. 일단 혈통적으로나 말 사이즈로 보나 어떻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뭐 아니 하위군 말들은 좀 불안한 부분이 많아서 그렇다 그러지만 2군 말들 1000m 해갖고 뭐 단거리 참, 아 진짜
그거를 1000m 만들어 놓고 예. 그렇죠. 2군에 올라올 동안 1000m에서 선행 한번 안 날아간 말 없고 추입도 다 해봤었던 그런 마필들도 더러 보이기 때문에 전개에 따라 충분히 이변이 가능한 만큼 뭐 가급적이면 이런 경주는 좀 쉬어가고 싶습니다.
그냥 쉬고 안 팔아줘야 돼요. 정신 좀 차리게. 그리고 좀 재밌게 경주 편성을 만들어야지. 뭐 어차피 이거 3번 슈퍼플로키 선행 가고 뭐 다 선행 가서 싸움하고 뭐 이거 다 어느 게 버텨 이 싸움 아니에요.
그렇죠. 라온 스마트 뭐 이런 거.
예. 임페라토르 뭐 따라올 테고. 근데 야, 이건 정말 예상하기도 싫은 경주입니다. 이런 경주 제발 안 만들었으면 좋겠고, 좀 이거 결과가 왜냐면은 딱 안 떨어져요. 100번 뛸 때마다 100번 뛰어도 결과가 다 바뀔 것 같아요.
요때 저녁 시간이니까 그냥 간식이나 뭐 저녁들 살짝 드시면서 한 경주 좀 쉬십시오.
네. 예, 쉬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주 13경주 박순철이가 한번 또 승부를 잡았습니다. 4경주에 신마 승부처, 배당 승부처 메인을 잡아먹고 중반부 승부한 다음에 이 13경주를 이제 준메인 승부처로 가져가려고 그러는데 좋은 말 많이 나옵니다. 1군 1400 빡빡합니다. 지금 새롭게 1군에 올라와서 자리 잡고 있는 과정에 있는 말들도 있고 1군에서 또 완전히 지금 약세 보이고 있는 마필들이 만났습니다. 하지만 뭐 새로 커나가는 말들 중에서 좋은 게 있고요. 그리고 또 제 한번 또 믿을 만한 기수 하나가 이번에 말 너무 좋았다는 구마 한 마리 놓고 지금 새롭게 올라온 말들 위주로 풀어 나갑니다. 무조건 배당이 있고요. 그리고 워낙 썩은 마필들 1군에서 이름만 있지 완전히 썩어버린 마필들이 몇 두 그냥 지워버리고 시작하면 되기 때문에 세 마리 충만 제대로 놓고 하면은 세 마리, 맥심 세 마리 아니면 두 방 여기서 끝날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먹을 게 있고 기수발 좋으니까 한번 믿고 마지막 경주 반드시 구멍수는 안 줄이겠습니다. 두 방 세 방 부를 텐데 적중은 무조건 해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3경주까지 왔습니다. 역시나 뭐 야간 경마에서 그런 것도 있지만 뭐 뒤에 가서 너무 좀 싱거워요. 거리들이 좀 짧아갖고.
네. 그래도 이제 최근 경마 흐름에서 이번 주 토요일이 좀 가장 안정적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너무 더웠어갖고 뭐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미친 듯이 조교한 말들 치고 들어온 말 없습니다.
그렇죠.
다 이렇게 안 보여 아껴가면서 조교한 말들, 땀 별로 안 흘리게 한 말들이 뭐 거의 다 들어왔지. 왜냐면 조교로 나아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아침만 10시만, 뭐 6시만 좀 넘어도 푹푹 찌기 때문에 아껴놓은 말들 뭐 조교 강도로 보지 마시고 조교만 그냥 갖고 주로에만 갖고 나왔으면은 상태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공략하면 되는데, 그래서 큰 이변만 없습니다. 여태까지 다 올 수 있는 사연들 있는 말들이 거의 들어올 예정이니까 안정적으로 다적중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7경주, 10경주, 11경주 배제성 위원 승부, 그리고 4경주 제 메인 승부 반드시 뭐 특급 승부니까 한번 따라오시고요. 요 4경주만 맞춰도 저는 뭐 배 부를 것 같으니까 토요일 승부처 응원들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 일요일 경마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